짜자 비켜주고 밀어주고 쿵 짜자 쿵짝 비켜주고 밀어주고 오케이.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또 찍고,
자, 바꾸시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시작. 쿵 짜자 쿵짝 쿵쿵짝 쿵 짜자 쿵짝 쿵쿵짝 쿵.
이거 이제 원래 하나, 하나, 둘은 간격과 들어가기 위해서 조심하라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그재그 셋, 넷, 다섯, 여섯, 바꾸고 셋, 넷, 다섯, 여섯, 찍다.
자, 바꾸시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배우실 주요 그 스텝이 백 스텝 지그재그하고 다이아몬드 이 번하고 두 가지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연속해서 쓸 수가 없으니까 전 시간에 배운 거를 섞어서 쓸 거예요. 자, 그러면 자, 홀드 하시고, 자, 남성분들은 전부 다 이제 스텝 이름을 알아야 되는데 제가 이거 이거 하세요 그러면 그걸 보고 따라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나, 둘.
자, 로타리 크로스 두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스톱. 자, 제자리 돌아왔죠?
다음에 칠 번, 칠 번에 일 번 세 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정면 보셔야 돼요. 정면. 로타리 크로스 끝나면 정면 앞에 보시고 옆으로 자꾸 내려다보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시범을 보였잖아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옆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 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 번은 이 번, 한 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 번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번, 셋, 다섯, 여섯, 하나.
Spin walking head up turn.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되셨죠? 자, 바꿔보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바꾸시고 정면 보고 끝나셔요. 정면, 정면 보고.
그런데 처음에 몇 번까지 칠, 팔, 구, 십 계속 이어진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네. 거기가 이제 중국 가면 거기가 일 번 중국이 조금 변형되는 일 번만 찍지 않으면은 중국 사람들이 좀 싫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바꾸시고.
거기서 변형이 되니까 이게 천천히.
예전에 그 자유를 좀 스텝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위주로
하나, 둘, 셋, 넷.
지루하고 중국같이 해가지고
하나, 둘, 셋. 자, 바꾸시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는 사이드 지그재그 리버스 turn으로 들어가면 돼요.
성장한 대로 응, 원래는 응, 응, 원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사이드 지그재그 reverse turn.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스핀 walking. 하나, 둘, 셋, 넷.
이게 여기서는 셋, 넷을 주로 이제 그 슬로우 바를 하는 거야.
Head up turn. 하나, 둘, 지그재그. 하나, 둘, 셋, 넷. 지그재그. 자, 보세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건데 이걸 안 찍고
자, 여기 보세요. 자, 로타리 크로스 두 번 이제 다 알아들으셨어. 시작. 하나, 둘, 정면 보고. 하나, 둘, 정면 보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기다려주고 들어가고.
여기는 음악이 빠르면은 이걸 찍을 새가 없거든.
하나, 둘, 지그재그 하시고 reverse turn.
빠르면은 이걸 찍을 새가 없어요. 빠르면 이게 이걸 안 찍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쿵짜자, 쿵짝, 쿵. 보세요. 자, 이제 다 배우신 거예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제
네, 네. 이것도 이제 여기다 생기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네.
하나, 여기 옮기세요. 옮기시고. 자, 로타리도.